징그러워, 어떡해.
와.
어디 바보 같아? 깼으면 좋겠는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야, 내 안무 놀리는 건가?
이 새끼들이 왜 이렇게 안 와?
Hi hi hi.
어?
안녕하고 말만큼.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아니 엠제이 어디 갔어, 엠제이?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오늘 둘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이제 갈랐어요.
아유, 갈라설 거예요.
아니 뭐, 아니 이게 뭐 랩다 돌아와가지고서는 갑자기 뭐 갈라선다고.
갈라서요. 네. 오늘부로 그냥 끝났어요.
에이, 이 새끼 시즌2도 끝!
뭐 이세퀴 하우스 샷다 내리는 거예요? 네?
네, 끝났어요, 끝!
네, 이제 다 내려가요.
뭐 아무튼 그러면 오늘 마지막 촬영인 것 같으니까
네네.
네.
열정 한번 파이어!
아빠!
파이어! 먼저 들어온 저희 츄씨부터 소개해주세요.
네. 저를 소개할까요?
너는 내가 알아요.
네, 저는 츄고요. 이쪽은 저희 멤버 이달의소녀. 네, 죄송합니다.
네, 저는 이달의 소녀 금발미녀 진솔입니다.
본인이 해주세요. 네. 아, 그만이 소개해주세요.
네, 저는 아스트로 엠제이고 이제 산하는 본인이 잘 소개할 겁니다. 재밌게.
네, 안녕하세요. 막내 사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아주 네 분 다 미친 것 같으니까 저기 덕후존으로 가서 아이템 하나씩 고릅시다. 이거 하는 거야? 이거 해서 뭐 하게?
저요, 무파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아니 진솔 씨 이거 고르신 거예요?
전 이거예요. 네.
역으로 끌어볼게요.
네.
자, 자기 PR로 눈도장을 쾅! 먼저 엠제이 씨 해보실게요.
아하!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에게 나에게 더 색다르게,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재밌게 해드릴게요. 누구보다 빠르게.
사나 씨. 시끄러. 이. 땡! 비비!
네, 저는 원하는 BG가 있는데요. 웅장한 음악을 좀 깔아주세요.
자, 시작!
아주 퍼포먼스 보고 아주 섹시에 빠져볼래?
2, 1. 진솔 씨 준비되셨나요?
네. 이달의 소녀가 이 새끼 왔나? 대나무 헬리콥터.
아이고!
아니,
네, 이세퀴 시즌2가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네, 오늘 이제 마지막 촬영인 만큼 스페셜하게 아스트로 대 이달의 소녀 팀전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소리 질러! 이세퀴 시즌2의 코너는 총 3가지고요. 개인전과 팀전으로 진행됩니다. 각 코너마다 우승한 팀은 우승한 분에게는 즉각 보상!
이 중에서 뭐 탐나는 보상 있으세요?
저희 귀여운 타조요. 네.
타조 나오면 인증 갑니까?
잘 때 이렇게 끌어안고 자면 터져요.
네, 다음날 터져 있을 거예요.
터져 있어도 인증해주세요. 이제 서로 팀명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제이 그리고 사나팀 팀명 외쳐주세요.
엠제이, 에마!
사나,
아, 뭐예요?
이게 너가 이거 하자며!
츄씨, 진솔씨.
네, 저희는 이달의 소녀 진솔과 저희 지금
츄! 진지해요.
네, 오늘 퀄리티가 조금 마지막 했는데. 자.
아니에요.
진지팀, 에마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같이 신나게 하나고!
레고, 레고, 레고.
이거 아주 문제인가? 이 코너는 네, 팀전이고요. 뽑기 순서는 탕수육 게임으로 정할 건데요. 제시어는 아달소입니다.
이게 뭐죠?
아달소.
아스트로와 이달의 소녀를 합친 단어죠. 아달소. 각 팀을 대표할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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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소, 달, 아, 소, 달, 아.
달, 아, 소, 달, 아, 소.
아, 느린데 계속 느린데.
아니, 발음이 너무 안 좋으세요. 발음이 너무 안 좋으세요.
발음이 잘못했어요. 저 들었는데.
자, 인정하세요. 아니, 한 글자밖에 안 됐는데 발음 안 좋다고 하는 거 조금 그렇잖아요. 네. 진지팀 승리.
예!
엠하팀 먼저 첫 번째 장갑 뽑아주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이쪽에서 구경을.
뭐 뽑을까 사나야? 우리는 키가 크니까 위에 거 뽑자. 175입니다. 우리는 키가 크니까 사나야.
MJ씨가 양심이 없어.
진지팀이 키가 작잖아.
뭐야 이거? 이거 뽑자. 이거 움직인다 이거.
맨 밑에 거 뽑아도 되나요?
이거 뽑아도 되죠? 뽑아도 돼요.
별다 줄 문제인가?
별걸 다 줄인 말의 문제입니다. 다음 줄임말을 보고 원래 문장을 유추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네.
자, 문제 주세요.
어벌열.
어벌열.
아! 어떻게 벌집을 열까?
어떻게 벌집을 열까?
어떤 벌레가 열일 중?
어떤
벌레가 열릴 중.
어떤 벌을 내릴까 하다가 열 차려. 뭐지?
자, 그러면은 제가 힌트 드릴게요.
네.
1초 동작 힌트 드립니다.
아, 노래는
자.
엄마!
야! 벌써 12시! 12시! 12시!
자, 하나, 둘, 셋!
어머, 지금 벌써 12시! 어머, 지금 벌써
뭐였죠?
아쉬워 벌써 12시 아니에요?
아니, 아쉬워도 어떻게든 어머는 아니에요.
어머, 지금 벌써 12시.
하나 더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나, 벌써 12시.
좋습니다. 자, 발표해주세요.
면제인가!
No quiz, no mission. 아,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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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개이득. 자, 다음 분
네.
네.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갑시다.
자, 진지팀.
하나, 둘, 셋.
위험해, 위험해.
진짜, 진짜 무너질 것 같은데, 이거는.
나 진짜 무너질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런, 이런! 벌써 무너지다니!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여러분들의 빠른 이해를 위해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노래 주세요. 하체 안무입니다.
자, 이론 씨 나와. 자, 이론 씨 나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나와요, 나와.
어떻게 오신 거예요?
상하이 트위스트 스페셜 심사위원으로 오늘 참석하게 된 안무가 배윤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쌤, 이렇게 오시면, 저의 입지가 마지막인데, 저의 입지가,
같이 하셔야죠.
오늘 그대들뿐 아니라 일훈 씨 하는 것도 오늘 같이 채점을 하려고.
여태까지 이 코너만 피해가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근데 이 코너 제가 봤거든요? 말도 안 되더만. 이거 위아래 어떻게 따로 쳐요?
방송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방송이라서.
좋아요. 저는 말 안 되는 방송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네. 배쌤의 채점 기준은 뭔가요?
아, 저의 채점 기준은 없어요. 제 느낌 가는 대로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채점을 할 거예요. 이게 원래 채점 기준이 있나요?
원래 채점을 뭘,
응.
아니요, 그냥 마음대로 하셨어요, 지금까지.
아, 맘대로 하긴 했어요.
그지, 네 맘대로 했죠.
네네.
아니, 막.
<laughs>
점수를 정말 생각 없이 한번 시작을 해보죠.
첫 번째 음악 틀어주세요.
빠비, 아, 이거 너무 좋았죠, 이것도.
어떡해?
징그러워, 어떡해. 이게 뭐야?
이거 어렵다.
이거 뭐야?
이거 다 쌤이 하신 거 아니에요? 안무?
네, 맞아요. 맞는데 이렇게 보니까 안무 되게 이상하다.
오.
<laughs>
오. 링마벨은 어떻게 좀
근데 박자가 1 and 2 and 3 and 4 and 이렇게 박자가 있는데 추웠나?
2 and 1 and 3 and 4.
계속 떠네?
그러면은 뭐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음악 주세요.
아, 추워.
할 수 있다!
아, 이거 둘이 박자가 안 맞아요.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애들 다 이상해요 지금. 저도 바보 같아요? 이게 뭐지?
아니요. 안
잘하신다.
자, 남자가 먼저 할게.
자, 그러면은 음악 주세요.
오, 이건 간단해요. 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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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비 빠비. 오.
아, 이 형 되게 귀엽다.
와, 표정이 살린 것 같은.
잔인한 프로그램이네요.
두 번째가 사나. 사나 씨 음악 주세요.
네. 오, 수월하게 하시네요.
오.
노래는 안 해도 돼.
갑시다.
저.
오!
오.
잘해.
잘하는데?
오. 오.
아니 박자가 안 맞아 지금.
그다음 엠제이.
네네. 아이고, 이거 손이 있는 거죠? 아까 지팡이 같잖아요.
저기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막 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야, 내 안무 놀리는 건가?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편집.
음악 주세요. 추워 추워, 여름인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Let's go.
아, 같은 그룹인 게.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아, 같은 그룹이 아니라서 다행이야.
원래 이렇게 웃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라디오 나와서도 이래요.
아, 진짜?
네.
그 다음 츄!
네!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빠비 빠비.
다른데요? 아, 뭐예요? 약 올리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저 진짜 제 무대를 뒤집어 놨어요.
아니, 비디오 다시 돌려주세요.
다시 해볼래요? 똑같을 것 같은데?
네.
똑같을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
네.
아니, 다시 하고 싶으면 다시 해도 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다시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자, 그 다음 진솔이.
네, 진솔입니다.
이달의소녀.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맞죠?
아, 이거 안무가 기가 막혀야
기가 막혔. 고양이 손까지 진짜 완벽했어.
내 귀여워.
점점 더 열기를 더해가는 가운데 채점을 하신 것 같아요. 채점은 나올까요?
자, 일훈 씨랑 산하 씨 다시 한번 볼게요.
저랑 산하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채점 불가했나봐요.
아, 난 산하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형이 잘했어요.
빠비 빠비.
음악 주세요.
오! 와우. 오. 달라요.
둘이 팀 같아요. 오, 진짜 둘이 팀 같아.
자, 여기. 빠비 빠비 빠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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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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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됐어.
그러면은 5등부터 발표.
아, 5등부터.
5등 어떡해?
상처 안 받기.
네, 상처 안 받아요, 저희.
진솔이! 다리하고 팔이랑 완전 따로 놀았어. 박자가 안 맞았어. 너무 진지하게 가나?
아니.
진지하지 않으면 다 이상해요. 진지하게 그냥 그나마.
진지해요.
4등.
츄!
4등은 2명.
4등 2등.
눈 맞추지 마세요.
야, 우리 둘 아니야? 야, 우리 둘 아니야? 야, 3, 4, 2전이었나봐.
자, 조용, 조용.
죄송합니다.
4등은 엠제이랑 츄.
역시
아, 야, 좋아.
자, 왜 4등인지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 츄는 뽀삐뽀삐 할 때 팔꿈치가 올라갔어.
네. 아이고.
고양이가 이러고 가나?
아니요. 이러고 갑니다.
이러고. 그래서 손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안무 보면.
아, 이게 다 뜻이 있었구나.
그치? 그치? 그럼. 그리고 엠제이는 엉덩이가 너무 나왔어.
네네. 죄송해요, 제가 오리궁뎅이여가지고.
엉덩이가 심하게 나와서. 2등, 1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등이 산하.
아, 둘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 약간 쑥스러워하고 약간 좀 즐기는 그 차이?
아,
네, 못해도 즐겨야 돼.
Showtime.
제가
좋겠다, 이걸로 1등해서.
채점이 어렵죠?
나 맨 처음에 이거 채점해달라고 했을 때 진짜 욕 나올 뻔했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그걸 2달 동안 했어요.
좋아요.
정말 생각 없이.
자, 그 다음 노래 주세요. 손 펴, 손가락 펴!
아 진짜.
어떡하니, 어떡하니.
아 못 보겠어.
이건 어디가? 안무 이상해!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진솔이가 시청자 퀴즈를 내려왔어요.
이세퀴 세입자 이달의 소녀 츄도 왔어요. 자, 저희가 지금부터 15초 동안 윙크를 할 건데요.
네, 둘이 합쳐서 총 몇 번의 윙크를 했는지 맞춰보세요.
오, 댓글로 정답 엄청 많이 달아주실 거죠? 그럼 저희가 정답을 맞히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짱 많이 큰 걸 드릴 거니까요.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laughs>
큰가? <laughs> 그럼 해볼까요?
시작.
이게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슉! 아, 이거 자꾸 절로 가지?
근데 되게 잘 던지신다.
슉!
제가 이런 거 못 잡나 봐요. 망했다.
이렇게 던지면? 호이! <laughs> 어? 이거 인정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약간 바운스 했잖아요. <laughs>
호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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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푸시업 돼. 호이! 에헤이. <laughs> 힘들지?
아, 네, 아.
어떡해. 슉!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촤! 잘 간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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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쉬지 마! 슉! 오! 오케이, 되게 못한다.
아, 이게 가벼워가지고 잡기가 힘들어요.
<laughs> 라스트!
제가 받은 뻥튀기 수는 총 4개입니다. 많이 받았네요.
자, 정답 맞히시고 당첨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축하, 축하, 축.
이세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저 제재 보러 문득도 많이 와주시고요. 이세퀴 짱! 네, 매주 토요일 오후 8시 이세퀴 봐, 봐.
8시 꼭 봐!